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나요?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다. 쌍꺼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얼굴형 바꾸는 유전자 기술이 있을까? 그런데 과학의 발전으로 정말 그런 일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유전자 조작 기술을 통해서요. 오늘은 유전자 조작으로 키나 외모를 바꿀 수 있는지, 정말 가능한 일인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따를 수 있는지까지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유전자 조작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우리 몸의 설계도인 DNA. 그 안에 있는 유전자가 머리색, 눈색, 키, 성격, 체형 등 우리의 거의 모든 특성을 결정해요. 유전자 조작 genetic engineering이란 이 유전자를 인위적으로 수정해서 특정 형질을 바꾸는 기술을 말합니다. 요즘 가장 많이 쓰이는 기술은 바로 CRISPR Cas9라는 실험 기법인데요. 쉽게 말하면 DNA를 자르고 붙이는 가위 같은 역할을 하죠. 자, 그럼 본론입니다. 정말 유전자 조작으로 키나 외모를 바꿀 수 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키와 얼굴 생김새에도 영향을 주는 유전자가 있다는 것이 이미 과학적으로 밝혀졌거든요. 예를 들면 HMGA2라는 유전자는 키 성장과 관련 있고 EDAR 유전자는 동아시아인의 턱, 이마, 머리카락 모양에 영향을 준다고 해요. 이런 유전자를 수정하면 잠재적으로 키가 더 크거나 얼굴형이 바뀌도록 설계하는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실제로 유전자 편집된 아기가 태어난 사례도 있습니다. 2018년 중국의 과학자 허젠쿠이 박사가 HIV에 면역이 생기도록 쌍둥이 아기의 유전자를 조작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전 세계가 충격을 받았고 윤리적 문제로 그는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로 외모 조작이나 키 조절 같은 유전자 개입은 절대 금지로 여겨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기술이 완벽하지 않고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유전자 조작은 어떤 문제가 있을까? 알아볼까요? 설령 기술이 완벽해지더라도 문제가 있습니다. 불평등의 문제. 돈 있는 사람만 키 큰 아이, 이쁜 아이를 만들 수 있다면 사회는 더 불공정해질 수 있어요. 또한 윤리적 문제가 있죠. 인간의 생김새를 선택하는 것이 과연 옳을까요? 아이 본인의 선택 없이 바꿔버리는 건 문제 아닐까요? 예측 불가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유전자 하나를 고쳤는데 다른 장기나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면? 이런 이유로 전 세계 대부분 국가에서는 사람의 외모나 키를 위한 유전자 조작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요약하면 유전자 조작 기술은 정말로 빠르게 발전 중입니다. 이론적으로는 키, 외모도 조절 가능한 시대가 오고 있어요. 하지만 기술의 불완전성과 윤리적 문제 때문에 아직은 실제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소중하다는 사실. 과학은 우리를 바꾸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발전해야겠죠. 다음에도 이렇게 쉽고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 계속 만나고 싶으시다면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